와, 극장 크고 좋네요. 예, 여러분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오늘 300만 명 볼 것 같다고 하는데 참 생각해 보면 3만 명도 아니고 300만 명이라는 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숫자인지 좀 무시무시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고 보실 만한 가치가 있는 영화인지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다들 재밌다고 하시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가벼운 마음으로 긴장 풀고 등받이에 몸을 기대고 편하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극장이 훌륭한 것 같아요. 네. 저희 동네 극장은 조금 작은데, 네, 이렇게 직접 제가 아끼는 도시 중에 하나인 수원에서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또한 저희가 오늘 저녁이 되면 약 한 300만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 네, 오늘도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즐겁게 영화 관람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큰 극장인데 자리가 거의 꽉 찼네요. 감사합니다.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귀중한 주말에 네, 여러분 <laughs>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려요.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신 것도 감사드리고, 영화 보시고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영화 보시고 좋은 평도 재밌게 보셨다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숙희 역할을 맡은 김태리라고 합니다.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토요일이고 또 주말인데 이렇게 많이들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그 기대에 꼭 부응하리라 생각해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또 재밌으셨으면 돌아가셔서 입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네, 2주차 무대 인사로 <laughs> 여러분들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진웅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잘 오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극장을 가득 메워주셔서 예, 고마워요, 진짜. 아휴, 막 항상 무대 인사 다닐 때마다 떨리고 그럽니다. 예, 어떻게 보셨을까? 그래도 어떻게 뭐 표 사고 들어왔는데 봐야죠. <laughs> 아무튼 즐겁게 즐기셨으면 좋겠고 영화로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풍미가 있는 영화가 아닌가. 그리고 나중에는 굉장히 유쾌해지고요. 그래서 극장을 나갈 때는 저는 그랬습니다. 아주 시원한 맥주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마치고 나가시면 딱 드실 시간이네요. 그죠? 네. 저녁과 함께 시원한 맥주를 부르는 영화. 오늘 주말에 귀한 걸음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입소문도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귀한 걸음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큰 관 가득 채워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네, 선물 준비했습니다. 좌석에 앉으셔서 손 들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영화 관람 재밌게 하시고요. 안녕히 돌아가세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